아, 씨부야. 아, 씨부야. 아, 비슷하긴 한데. 씨부야. <laughs> 가고 싶어. 아, 잘하네. 또 완전 똑같이 잘하죠? 씨부야. 가고 싶어. 좋은데, 여기서 좀더 목을 약간 목에 성대의 공기를 다 내보낸다는 느낌으로. 시부야좀 <laughs> 더, 좀더 공기. 세벌야 가고 싶어요. 아이이공개가 그냥 거의 99.9%. 세벌아. 해 뭐야. 아, 아, 약간 이런 느낌. 오. 아, 잘안아나나 어, 잠... <laughs> 아, 나, 고멤 오디션 나가면 여러분들 저 진지하게 하면 여러분들 몰라요. 제가 진짜 진지하게 음, 하면 님들 모름.